저희는 오늘 그린 투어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괴레메 파노라마입니다, 여기가.
그네메 파노라마요? <laughs>
괴레메요.
안녕, 안녕. 쫓고 나가자.
<laughs>
그렇지. 찍을 줄 아시는구만. 여러분, 그린 투어는 체력전이에요. 그린 투어는 체력전인 것 같아요.
나가볼까요? 아침에 카파도키아는 처음인데? 아니 그냥 여기 자체가 문화유산이야.
공기가 차다. 여기가 photo spot이야?
고양이, 완전 깜둥이 고양이 있어.
너무 예쁜데? 고양이야?
응. 안녕. <laughs>
야옹이 안녕? 여기도 고양이 있어.
그렇네? 너무 귀엽다. 고양이. 고양이가 이렇게 평화롭게 앉아있거든. 자, 여기 앉아서 한번 사진을 찍어볼게요.
응?
사진사님 부탁드려요.
네.
이렇게 예쁜 풍경을 뒤로 하고 우선 배가장장 고프니 밥을 먹으러 가봅시다.
<laughs>
<laughs>
이런 러그를 깔고 싶으신 거잖아요.
맞아.
<laughs>
해리포터 덕후룸에 이런
포인트가 되는 러그가 필요하신 거죠.
약간 뭐랄까 이국적인 느낌?
뒤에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어머 고양아, 널 칠 뻔했어.
<laughs> 진짜 밟을 뻔했어.
미안해.
안녕, 안녕.
근데 여기 검정 고양이가 되게 많아.
그러네.
응.
네코 네코 아니야?
점프했어, 점프.
네코.
응, 따라와. <laughs> 너도 밥 먹으러 갈래?
<laughs> 밥 먹는 걸 알아봤네?
응.
오, 귀여워. 아니, 우리가 아니었구나. 그냥 네 갈 길 가는 거야?
미안해. 빠르네.
와, 고양이 꼬리가 막 물음표인데?
밥 먹으러 가볼게요.
밥 먹으러 갈게요. 레스토랑.
짜잔.
사람 많아. 어디 앉을까?
여기 앉으면 안 돼.
여기 앉아도 되지?
여기 앉아.
오, 메뉴 엄청 많은데?
고기도 있네.
먼저 골라주세요. 아무거나.
고기인가? 대추야자? 빵 하나 먹어줘야지.
너무 귀엽다.
내가 풀은 즐겨하지 않는 편이라
저도요.
밑에 걸 공략하는 거야.
오, 먼저 골랐어.
좋아. 여기 이렇게 전신 거울도 있다고. 이건 거울을 참 사랑하는 것 같아.
그니까 거울 엄청 많아.
거울이 엄청 많아.
저기도 인증샷 시작하신 분이 그쵸?
너무 멋있다. 다 한국인 같아.
모두가 똑같아. <laughs>
<laughs>
뭘 시킬까 하다가 오믈렛이랑 메네멘? 메네멘?
응.
네, 시켰어.
메네메네.
아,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죠?
응. 메뉴.
이렇게 시킬 수 있는 게 한 4개 정도 있는 것 같더라고. 익숙한 맛.
되게 익숙한 맛이다.
계란에 토마토 볶음 맛. 이게 어떻게 오믈렛이야?
아무것도 없어.
<laughs> 오믈렛이 약간 빈약합니다.
오믈렛이네요? 그냥 계란이네?
여기가 그렇게 음식이 맛있는 편은 절대 아니고 그냥 종류도 많지 않고 그냥.
<laughs> 또? 응. 근데 빵은 진짜 부드럽다. 그쪽으로 가시겠어요? 아, 길 없다, 거기.
여기 어딘죠?
이쪽, 이쪽.
길이 없네요. 숙소 가는 길이 조금 어렵습니다.
<laughs> 하나도 어렵지 않지만. <laughs>
미로인데 나한텐 미로.
103, 101 쪽으로 가서 꺾으시면 돼요.
아하. 저희 조식 먹는데 3분의 2가 한국인들이었어요. <laughs> 다 커플들.
어디 가세요?
아, 여기 강아지 여기 놀고 있네?
아, 오, 여기 있다. 아, 풀 뜯어 먹는 거 비 온다. 큰일 났네. 걔가 풀 뜯어 먹으면 비 온다던데.
나 처음 들어보는 말이야.
저것이 왜 풀 뜯어 먹고 있냐. 큰일 났네.
얘 이거 이렇게 생긴 거 봤어?
우와, 멋있어. 돌에 약간 이끼마저 멋있지 않아? 잘 가.
거기야?
먼저 가. <laughs> 난 어디 들렸다 갈게. 어?
<laughs> 아, 난 저 위에 풍경 보려고 그랬지.
그랬어?
아, 우리 106이었어? 나 우리 406인 줄 알았어.
아, 106. 저희는 오늘 그린 투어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그린 투어를 하러 가고 있고요.
자,
그린 투어는 숙소까지 픽업 차량이 오지 않고 사람들을 다 터미널 같은 곳에서 모아서 같이 출발을 하기 때문에 지금 저희는 요 그린 투어, <laughs> 딱 그린 투어가 있네. 그린 투어 모음 장소인 정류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다 그린 투어 있지?
보통 숙소들이 다 모여 있어가지고 도보로 한 5분에서 10분 사이면 다들 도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버스 터미널 정류장에 왔고요. 간간히 한국인분들이 보이는 걸로 봐서 여기서 기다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투어 버스를 타러 갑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타고 있어요.
오, 패키지 아니야, 이 정도면? 약간 수학여행 가는 기분이지 않아?
그니까.
<laughs>
혹시 운동 좋아해요? 싫어해요?
싫어해요.
아, green tour, red tour 두 개 투어 있어요? Green tour 하면 운동 투어.
괴레메 파노라마에 왔습니다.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네. 그린 투어의 첫 번째 시작입니다. 그쵸?
오, 멋있는데?
와, 너무 멋있다.
와우. <gasps> 우와. 대박. <laughs> 조금 왔는데도 바로 이게 있다고?
이야, 진짜 파노라마인데?
오, 저기가 비둘기 성인가?
미쳤다.
그럴 것 같은데?
아까 말씀하신 그게 그거야? 저거?
저긴 것 같아, 뭔가.
와,
와. 진짜 어떻게 지형이 이러지? 신기해.
그니까 너무 신기해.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
멋있다. 진짜 어떻게 지형이 이러지?
그니까 너무 신기해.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 엄청난데?
버섯, 버섯. 이런 데서 앉아서 이런 거 먹으면 얼마나 기분이 신기할까?
그니까 이제 깃발에서 사진 찍어야 되는 것 같아, 내 생각에.
아, 그러네. 와. <gasps> 하늘이 미쳤는데?
이게 뭐라 그랬지?
파노라마. 괴레메 파노라마입니다, 여기가.
그네메 파노라마요? <laughs> 그네메?
괴레메요.
그레메?
<laughs> 괴레메요, 괴레메.
<laughs> 그래미? 그래미?
벌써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여기서의 투어는 여기까지.
<laughs> 투어가 거의 뭐 순삭인데.
<laughs>
이렇게 이쪽에 먹을 것도 되게 많이 파는 것 같아, 그치? 가자. 엄청들 빠르시구만. 여러분, 그린 투어는 체력전이에요. 네. 재밌어.
전쟁을 했어요. 도자기 마을로 가면 도자기 마을에서 빨간색 강 있어요.
자, 이제 그린 투어의 두 번째 장소인 데린쿠유 지하도시로 가고 있고요.
크유 크유.
여기는 그래도 좀 시간을 주신다고 해서 40분 정도 자유시간이 있다고
좋아요. $10,000? $10,000?
$1.
$1지, $1.
Thank you. 데린쿠유 입장을 기다리고 있고요. 지금 오늘은 근로자의 날 다음 날이어가지고 일하느라 <laughs> 바쁜 현대인의 직장인 회사에서 빡치게 하는 일들이 생겼다고 합니다.
<laughs> 맞아요. 넣어놔 버릴게요.
들어가세요. 잠깐 네, 들어가세요.
네? 우와, 뭐야?
들어가세요.
<laughs> 이거 무슨 입구 뭐야?
날씨 오늘 너무 좋다. 대체 벌룬이 왜 안 뜬 거야?
내일은 떠. 내 생각에 떠. 내 생각에 뜰 것 같아.
얄샵샤.
뭔가 들어가면 안 될 곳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저기도 강아지 누워있어.
어디?
저 보여?
진짜 여기 개팔자 상팔자네 진짜로.
이 터키의 개로 태어나는 걸 목표로 해야겠다.
무슨 소리야. <laughs>
지하도시에서 머리 조심하세요.
머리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와, 그린투어 지하도시로 들어갑니다. 짜잔.
닭살기는
여보, 여보, 여보. 저기 앞에 머리, 머리. 머리 조심해.
보다가 여기 오니까 앞이 안 보여.
머리, 머리. 아, 머리 조심하세요.
전혀 전혀 안정감
머리, 머리, 머리. 응.
전혀 위협이 되지 않아. 데린쿠유, 한국어로 깊은 우물 지하도시. 아마 카파도키아에서 6개 지하도시 있지만 제일 큰 지하도시 데린쿠유. 기독교인들 원래 우리나라에서 저 카파도키아로 안 왔어요. 예루살렘, 팔레스타인 쪽에 있는 기독교인들 구경하다가 이렇게 손가락 모양의 지하도시에서 엄청 많이 볼 수 있어요. 흰색은 은회야. 이렇게 손으로 봐서 만들 수 있는데 아마 카파도키아 화산 지역 오닉스 좀 많이 있으니까 예전에 사람들 오닉스로 봐서 만들었어요. 기독교인들 계속 지하도시 만들었어요. 그리스 사람들도 이렇게 연결 터널, 지하도시 잘 알아서 지금 터키 교수님들이랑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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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길이 되게 험난합니다. 되게 험해. 각 구역마다 이렇게 예쁘게 돼 있고.
지금 좀 앞으로 오세요. 아마 아까 작은 구멍들 다 함정인데 여기서 큰 터널 있어요.
머리, 머리, 여보, 머리. 얼굴 하나도 안 보여, 어두워서.
완전 숙여서 가야 돼.
맞아요. 천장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머리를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좁고 낮아.
너무 재밌어.
와, 뭐 깊숙이 들어가네. 우리 선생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해. 머리 조심. 진짜 대국민 대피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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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손 대고 가.
키가 작아서 괜찮다.
여보, 그래도 머리 조심해. 방심하다 훅 간다잉? 여기는 방이야? 응. 머리 조심.
진짜
진짜. 와. 오.
그린 투어는 체력전인 것 같아요. 와, 목소리 울리는 거 봐.
바위가 이렇게 껴있어요.
이 바위로 길을 막고 그랬대.
그런 건가?
침략에 대비한 거지.
머리 조심하세요.
네.
파이팅!
파이팅.
아이스크림 없지만 물 사줄게요. 파이팅!
네.
우리 팀 마지막.
지금 고문을 당하고 있어요. 미끄러 미끄러 바닥이. 머리 머리. 아무것도 없어? 뭐야? 이?
이건가? 아, 이게 우물인가?
아, 이 우물이야?
뭔가
헉! 깊다. 근데 뭔가 많이 떨어뜨리셨다.
위에도 완전 뚫려있어.
그래? 사진 찍어줄까? 아, 사진 찍으신다. 아.
감옥 같잖아.
뭐라고 써있어. 와, 탈출이다. 뭐야, 다 왔네? 빛이야. 시원해.
구름도 너무 예쁘다. 너무 멋있다. 무슨 애니메이션의 한 장면 같네.
<laughs>
너도 뭔가 말을 할 것 같아. 열기구 타고 싶다.
그니까.
강력하게.
무슨 돌이야 이거는?
아빠 선물로 돌 이런 거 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돌을 많이 파네. 여긴 돌이 유명한가? 보석 같은 걸 이렇게 만드는 건가?
뭐야?
셀리메 수도원 있는 곳으로 결심했어요. 내일 만약 벌룬이 취소되면 100만 원을 우리가 획득하기 때문에 이 100만 원으로
일본에 가?
뭔가 하자.
좋아.
이 100을 날리지 말고 뭔가 우리를 위해 모으지 않고 쓰자.
모은다는 생각을 하지 않고.
우리 개이득이잖아.
왜? 모은다는 그게 없는 거죠, 항상.
뭔가 좋게 생각하기로 했어요.
저기요. 너무 순식간에 지나갔어.
양 보셨나요?
<laughs> 뭐가 지나갔어요?
양.
<laughs> 이게 뭐야?
Everybody feels something that nobody feels. Hurting takes some time to heal.
헉, 엄청 큰데?
Everybody's got someone that they wish they could
왼쪽도 멋있다.
When tears turn into waterfalls
이게 수도원 보러 가고 있고요.
너무 멋있는데?
and everything keeps
이게 그린 투어가 그린 투어인 이유가 있어요.
응? 네?
그린 투어인 이유가 초록초록한 것들을 같이 볼 수 있다 해서 그린 투어거든요.
네. 아, 진짜? 그럼 red는?
그러니까 red는 아니요, 바위밖에 없다 그래서.
홍차? <laughs> 아.
네.
와. 너무 멋있다.
혹시 성당 이름 기억해요? 바위 모양의 생선.
아.
주세요, 주세요. 조금.
아.
카파도키아에서 상설 계곡이 뜨든 오른쪽으로. 생선머리 테라스 바로 위에 있어요.
아.
저 생선머리 안에 들어가면 스타워즈 촬영 장소.
생선머리구나.
사진 잘 나와서
오.
Are you going through something that weighs on
사람들도 3층까지 올라갔어요, 예전에. 지금 셀리메 수도원 이쪽은 2층.
When any consolation isn't easy to find.
2층부터 올라가면 돼요. 테라스까지. 그 사람들 다 수도원으로 들어갔어요.
음.
아마 믿는 사람들도 안 믿는 사람들도.
But you never wanna show it and you keep it concealed.
하지만 수도원에서 살고 싶으면 약속했어요. 결혼하면 절대 안 돼요. 예수님만 믿고 계속 공부해야 되는데 잘 배우는
음.
아까 봤던 지하 도시의 상위 버전?
이렇게. 와.
이걸 응회암이라 그래서 되게 잘 부서지는 돌이래요. 와, 초록초록해.
얘가 생각보다 돌이 미끄러워가지고 jump shot 같은 건 하지 말라고 하시네요.
올라오는 길은 괜찮은데 진짜 내려가는 게 위험할 것 같아.
내려올 때 진짜 무서울 것 같아.
<laughs>
<laughs> 뭐야? <laughs> 스텝 밟으신 줄. 가고 있어. 내가 그러고 싶어?
멋있다.
엄청 멋있다. 와.
바위에 있는 무덤 모습.
장난 아닌데. 와, 경치 미쳤다. 어. 여기서 찍어야 되는데.
여기까지 동물집 낙타길에 저쪽에 낙타집도 있는데 우리 생각은 예전에
여보, 돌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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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봐.
맞아, 바로 1시 5분까지. 1시 출발하면 이랑 치킨 파스타 안에 고추, 토마토, 항아리 케밥 없는데 1시 5분까지.
아, 진짜 멋있다. 이야.
I will find you in the morning, sunlight draped across your face.
완전 spot이네.
Your
<laughs> 그런 것이 찍고 가? 안 찍고 가?
within your lungs escapes.
와,
You say someday we will wake up and the memories will
멋있지 않아요?
아무것도 없는 돌을 찍고 있어?
무슨 소리야? 저기 다 그거야. 여기가 남자 수도원이래. 아, 근데 여자 수도원이 다 많이 무너져서 이용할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 우와, 여보 여기다.
The coffee's on the counter, banging on.
헉! 들어가도 되는 건가? 와,
These distractions, it's the silence that's worth fighting for.
수도사? 와,
So we turn off all the noise and embrace the warmth the other saves.
저기 길이 있어, 여보야. 위험해. 올라가는 거기 길이다.
In this moment we're together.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핸드폰 날 줄래? 올라가도 돼?
여기 있진 않은데 내려가는
오!
엄청 위험해.
<laughs> 아, 제가 신발이 엄청 미끄러워가지고.
맞아, 그 신발이 비 올 때도 항상 미끄러웠어.
네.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
진짜
와. 와.
구멍이야. 날 데려오지 마.
어디? 아, 진짜? 와. 일로 이렇게 다시 이렇게 내려가는 것도 있네. 나 핸드폰 챙길까? 오. 가도 되는 데를 간 거겠지? 이 사람은? <laughs> 그냥 여기도 있어, 길이 여보야. 여기도 길이 있어. 아까 거기서 연결되는 길인가?
다 연결돼 있어.
어? 다시 나왔네? 뭐지?
다른 길 아니야?
아, 다른 길인가 보다. 옆에 건물?
왜 그 마을 전체가 문화유산인지 알 것 같아.
응? 맞아. 이게 유네스코 등재됐다 그랬어. 그치? 근데 5년 있다가 또 못 볼 수도 있대잖아.
없어질 수도 있다고?
응. 자꾸 무너지고 있대. 엄청 위험하던데? 우리도 하나 찍을까 저거?
발 벌려.
빨리 올려.
좋아.
시원해. 어때?
좋아. 끝, 끝.
됐어?
응.
곳곳이 다 되게 너무너무 예쁘다. 와, 진짜.
오, 여기가 피존밸리인가? 아닌가?
몰라?
전 처음 보는 지형의 느낌이.
헉, 떨어뜨릴 뻔했어.
내 거?
어.
<laughs> 저기요.
<laughs> 난 넣어놨어, 안전하게.
데린쿠유보다 여기가 더 멋있는 것 같아.
맞아. 와, 여기 멋있다. 그렇지. 찍을 줄 아시는구만. 반대쪽 손. 그렇지. 더 내려가요? 거기, 너무 갔다. 거기 가면 돼.
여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뚫려 있어.
사람들 뭐야? 여기 떨어뜨리면 작살 나겠다.
너무너무 무서운데?
와, 멋있다. 야, 여기 대박인데? 여기 아까 봤던 그거 엄청 가까이 보여.
어때? 와. 근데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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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피존 밸리? <laughs> 살기 위한 몸부림.
조심해야 돼.
오, 너무 멋있다.
하나 찍어줄게. 앉을 때 조심해. 진짜 조심해. 그렇지. 다리 예쁘게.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카메라 내리고. 됐어.
맞아.
저쪽 가보자, 저쪽.
저쪽으로 가야 된다고?
조심, 조심.
오, 뭐야? 희한한.
이걸 찍어야 될 것 같았어. 조심해, 앞에.
이 길을 올라왔거든요. 굉장히 가파릅니다.
조심해. 잡아, 잡아. 오케이. 잡아, 잡아.
미끄러워서 이게 보기보다 응회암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오케이.
전 처음 들어보는데 응회암이 이렇게 잘 부서져가지고 이렇게 구멍을 파서 수도원도 만들고 지하 동굴도 만들고 하셨대요. 그래서 곧 언젠가 몇 천만 년이 될지 모르겠지만 사라질 수 있으니 우리가 5년 안에?
<laughs> 5년 안에 없어질 수 있다고 그러셨어. 어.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아, 너무 You're so sweet.
아, thank you. 아, thank you very much.
<laughs> 이제 빨리 내려가 볼까요?
가자. 이제 우리 빨리 나.
한국인 아무도 없어.
저거 다 우리 팀 아니야 저거? 급할수록 천천히.
왜 아까 가이드님이 위에 가면 훨씬 예쁜 게 많으니 빨리 올라가려고 했는지 알겠다. 그치? 더 올라가야 돼.
핵심은 다 본 것 같은데?
응.
뒤로 올라가는 게 없던데 막혀서?
그래? 여기 대체 어디야? 어?
일로, 일로, 일로.
그거야?
맞아.
아까 이런 데 온 기억이 없는데?
있어, 있어, 있어. 인디아나 존스 된 것 같아.
이집트 같은 데 온 것 같아.
인디아나 존스 된 것 같아.
맞아.
답은 조심해.
야, 이 먼 길을 5분을 잡았다고 우리?
그니까. 발랄라?
계곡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으할랄라, 으할랄라? 그리고 버스에서 오는 길에 너무 슬픈 소식이 있었죠?
맞아요.
내일 벌룬 투어는 결국 취소가 되었습니다.
취소됐어요. 아니, 봐봐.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날씨 되게 좋거든요. 오늘도 취소되고 내일도 취소되고 결국 저희는 타지 못했지만 다음에 그리스 여행이랑 합쳐가지고 한 20박 30일로 와야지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말이 돼? 취소되고. 맨날 맨날 취소되고. <laughs> 짜증나니까 그렇게 하자.
거의 진짜 저희 있는 동안 앞뒤로 10일 동안 한 번 될까 말까 한 확률로 벌룬이 뜨더라고요.
그래. 10분의 1이었어, 확률.
근데 희한한 건 내가 찾아본 블로그들이나 그 유튜버들은 다 했단 말이지.
응.
어떻게 다들 했지? 나만 못했어, 벌룬.
걔도 오래 있었던 게 아닐까?
그런가?
그렇게 생각하자.
우리 그럼 퇴사하고 좀 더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와.
계곡 앞에서 밥을 먹네.
절 버리고 가시네요? <laughs> 일행을 놓친 거야, 우리? 날 지나가. 기암괴석? 너무 맛있게 먹는데? 가고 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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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신기해.
일로 갔다
See, I've been worn down, but it feels so right now. As I said, stay, I've been waiting for you. As I said, stay, won't you wait?